안녕하세요. 초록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요 어그리카툼 난초 종류인데요. 석곡 종류의 난초 이름은 어그리카툼이라고 해요. 얘가. 근데 얘가 지금 너무 말라가지고 말라 비틀어져 있어요. 물을 위에서 그냥 주도 겨울이라고 살짝살짝 줬더니 물이 좀 모자랐나 봐요. 그래서 옆으로 이렇게 계속 삭이 좀 나와야 되는데 야들은 옆으로 옆으로 계속 삭이 나는 애들인데 삭이 안 나고 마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여기 얘들을 물꽂이 해놓은 걸 올려놨을 때 영상에 얘들을 보니까 너무 잘 나는 거예요. 이렇게 잘 나면서 여기 보니까 지금 보니까요, 여기 삭이 나오고 있어요. 보이시나요? 여기 삭이 나고 있어요. 삭도 뿌리만 나는가 싶었는데 삭도 나네요. 물꽂이 해놨는 게. 예, 얘도 한번 볼까요? 난초인데 얘도 뿌리가 엄청 나왔죠? 예, 저번에 올렸었는데 얘도 삭이 나나? 아, 얘도 여기 삭이 나고 있어요. 여기도 삭이. 얘는 삭이, 삭이야. 여기가 두 개가 자리 잡았어요. 난초 지구가 두 개. 너무 싱싱하게 물꽂이가 잘 되는 것 같아서 얘도 제가 틀고 물꽂이를 할까 합니다. 제가 물꽂이를 요렇게 하면서 여기에 요 물약 아시죠? 이 10개 이렇게 담겨놓은 요거를 그냥 한두 방울, 물에 한두 방울만 떨어뜨렸어요. 그랬더니 뿌리가 너무 싱싱하게 잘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이 벨 이렇게 톡 따면 물을 이렇게 한두 방울 요렇게밖에 안 줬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줬는데 이게 삭이 너무 잘 올라오고 있어요. 난초 뿌리가 이렇게 햇살에 지금 안 보이시나? 잘 보이시나? 이렇게. 그래서 얘도 지금 털고 물꽂이를 해야겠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이게 이쪽으로 하고 지금 뿌리가 붙어있어. 말라서 붙었어요. 이렇게 됐네. 이렇게 이 통이 석곡 종류를 이게 심는 나무 화분인데 얘들이 공기가 잘 통하고 시원하거든요. 이런 종류예요. 이게 석곡 난초 심는 거예요. 근데 지금 얘가 뿌리도 마르고 거의 다 말랐네요. 말라가지고 이거를 다 털어야 되는데 이끼도 다 상했고 영양가가 다 했나봐요. 이렇게 지금 제가 이거를 마른 상태로 지금 털지진 않네. 물에 샤워기로 물로 해야겠어요. 안 털어, 더 이상 이게 다 한 달에 말라서 안 털어지네요. 물에 담아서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물에 담아서 좀 불어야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뿌리가 다 마르고 털어지지도 뿌리가 다 상한 것 같은데 안에가 다 뿌리가 상했어요. 상하고 요쪽 요 가에 요 새싹 여기에만 뿌리가 좀 살아있고 이쪽에는 다 상했는데 지금 이게 어이구 뿌리가 다 상했어요. 이렇게 이래 놔뒀으니 이렇게 안에가 이렇게 상했네요. 제가 얘도 물꽂이해서 제대로 살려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천천히 털고 다시 연결. 이제 거의 다 털어냈고요. 다 털어냈어요. 다 털어냈는데 지금 뿌리가 이 상태예요. 거의 말랐어요. 제가 깨끗이 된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이끼는 다 뜯어냈고 여기 이제 요 뿌리만 조금 뿌리가 조금 나오고 있어요. 근데 지금 제가 요거 물꽂이를 다시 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제가 물꽂이를 할까 합니다. 여기 일회용 커피잔이에요. 여기에 물을 한 8분 정도 이렇게 해서 얘를 깨끗이 씻었죠. 아까 깨끗이 씻어 가지고 얘를 이제 그냥 담아도 되는데 이런 철망 같은 거 있으면 이거를 밑에 받쳐요. 이렇게 깊이 안 내려가게 공중에 얘가 뿌리가 뜨도록 이렇게 살짝 받쳐요. 이렇게 살짝 받치고 얘를 그냥 이렇게 뭐 얹어 놓으면 됩니다. 이렇게 얹어 놓으면 뿌리가 몇 개만 밑에 이렇게 내려가 있어도 물 다 땡기거든요. 얘는 작년에 꽃대예요. 이게 작년에 꽃대거든요. 제가 꽃 올려드렸죠. 작년 꽃대인데 제가 안 자르고 잘라야 되겠다. 이렇게 하면 물이 얘들이 빨아당겨서 굳이 뿌리가 다 안 내려가도 괜찮아요. 이렇게 걸쳐 놓으면. 이렇게 해서 제가 한 거는 요거 이제 한두 방울 영양가예요. 영양가. 이게 되게 연한 영양제거든요. 요 한 통에 뭐 2,000원인가 그렇게 하죠. 요거 한두 방울 이렇게만 주면 물이 약간 새파래졌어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얹어 놓으면은 한 열흘 후면은 삭이 나기 시작하더라고요. 이렇게. 오늘은 어그리카툼, 얘 이름이 어그리카툼이에요. 노란 꽃이 피는 어그리카툼 물꽂이 해보았습니다. 얘는 난초고 너무 괜찮게 잘 돼서 얘도 해봤습니다. 어그리카툼 물꽂이 잘 보셨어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초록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